어렵진 않죠. 워낙 중요해서 한 번 더 풀이를 해봅시다. F알파가 베타인데 문자 통일을 위해서 베타 대신에 베타 대신에 삼 마이너스 알파 대입을 해보면 F알파는 음, 삼 마이너스의 알파다. 한쪽으로 넘겨서 적으면 F알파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의 삼은 영이다. 마찬가지로 F베타는 삼 마이너스의 베타. 열로 다 넘기면 F베타는 F베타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의 삼은 영이다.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에프엑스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다면 여기에 대한 두 근이 뭐가 되겠다? 알파 베타다라는 거죠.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생긴 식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다. 합을 물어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문제에서 삼이라 했으니까 삼이다 이렇게.